어디에서 왔어요? 필리핀? 어, 필리핀에서 오셨구나.
아, 어디서 오셨어요? 어? 이집트. 어디에서 오셨어요? 어느 나라에서? 방글라데시.
혹시 전화번호 있어요?
또 전화할게요. 가까워요. 우리 가까워요.
혹시 무슨 일 있거나 아프고 하면 전화해야 돼.
형님. 어, 형님.
동생.
<laughs> 나는 누나.
제 이름은 권주은이에요. 제가 2005년도에 처음으로 유학생들과 함께 교제하면서 예배를 드리게 되었고요. 또 그 모임이 계속 이어지다 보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구미국제교회라는 이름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.
다 됐어요? 어, 진짜 밥 먹어요, 우리. 아, 시금치? 아, 시금치 요리 할 수 있어요. 그거 혹시 막 집 앞에서 기름에 볶아서 먹어요? 제가 먼저 얘기를 했었어요. 저도 그랬으니까 여자니까 또 아이 셋이랑 엄마니까 그게 보여지더라고요. 그냥 우리 집에 가자, 언니 집에 가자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했던 것 같아요. 내 동생이나 다름없으니까. 발로 발을 이렇게 먼저 적셔줘요. 물에 들어간다고 미리 신호를 딱 줘. 목도 씻어주세요.
나 엄마 없어요. 다 사랑 없어요. 가족 사랑. 아, 이렇기 때문에 아, 이 사람 우리한테 도와줬어. 응. 많이 좋아요. <laughs> 한국 사람. 응.
妈妈手术了嘛，然后需要钱的时候也是哎你跟帅哥，我们教会的车都 <laughs> 都全都为我们准为妈妈准备的手术费，然后一直为我们祷告，为妈妈祷告，所以那个时候真的特别特别的感谢。
사장님, 저 대리 부르셨는가요? 예, 안녕하십니까, 사장님. 대리기사입니다. 잘 모시겠습니다. <laughs> 들어보실까요? 이거 멍멍이가 아니고 이거는 노루. 의지하고 하나님께 부여잡고 나아가는 귀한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
사실 거의 결말은 좀 짠한 친구들이 많아요. 지판이가 18살에 한국에 와가지고 돈 한 130만 원 벌면 자기 한 20만 원 쓰고 나머지를 다 집에 보냈던 친구였거든요. 저희가 한참 교제하다가 사실 추방당했어요. 다음 주에 보자. 다음에 만나자. 우리 밥 다, 다음에 같이 한번 먹자 했던 게 다음이 아니더라고요. 아, 오늘 이 시간, 오늘 이 예배가 마지막이다.
왜 예수님께서 나는 선한 목자라 라고 하셨고 我知道他的名字，我知道他的老家。
친구로서, 오빠로서, 형으로서 이렇게 바라는 게 있다면 돌아가서도 계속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그대로 이 친구들이 살아갔으면 좋겠다.
我觉得我回到中国一定会继续，因为我已经是基督徒了，回到中国一定会继续参加教会。
我觉得在韩国的时间，可能是我这一生中都不能，就是印象最深的时刻吧。
比如说，就像跟牧师还有师母一样，成立自己的家庭教会啊，进行传道，然后把那个主的恩惠传授给自己身边的人。
我要带回去的一定是就是恩尼还有帅哥的这种传福音的精神，这一定是会带回去的。传福音的精神。
엄마, 가면 안 돼.
왜?
왜? 은빈아, 복음 앞에 부끄러움이 없다 그랬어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 여기 구미 사세요? 아, 우리는 교회에서 왔어요. 국제교회. 딸? 우리 딸, 딸 셋.